요즘 같은 세상에 사기를 당한다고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접근해서 믿음을 주고 가족인 척 다가와 돈을 빼앗는 사기꾼들은 지금도 어르신들의 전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평생 모아둔 노후 자금이 단 하루 만에 사라지는 일. 정말 낯선 사람 이야기일까요? 안타깝게도 피해자 대부분은 절대 자신은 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이었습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노년층을 노린 사기 수법은 매년 2배 가까이 늘고 있고 한 번의 실수로 수백에서 수천만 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사기범들이 쓰는 말과 수법이 생각보다 우리 일상과 너무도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이미 첫 걸음을 잘 내디디신 겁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가장 많이 쓰이는 사기 수법부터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평생 모아온 돈 지키는 힘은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요즘 들어 노년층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수법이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후 자금을 노리는 범죄는 빠르게 진화하고 있어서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사기범들은 대부분 처음부터 속이려는 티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따뜻하게 다가와서 믿음을 쌓은 뒤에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노년층들의 외로움이나 정보 부족을 노리고 신뢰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최근에는 자신을 공무원이나 금융기관 직원이라고 소개하면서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돈이 잘못 송금됐다고 말하면서 조치를 유도합니다. 또는 인터넷에 익숙하지 않다는 점을 이용해서 투자 상담을 가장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기범들은 대부분 말투가 부드럽고 논리적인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기 쉽습니다. 사실상 최근 사기 사건 중 많은 수가 바로 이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피해자분들이 처음에는 좋은 사람이려니 하고 경계하지 않은 게 공통된 특징입니다. 심지어 피해자가 평소에 뉴스도 자주 보고 조심성도 많았던 분들이었습니다. 그만큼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사기 피해 신고 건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3년 사이에 60대 이상 사기 피해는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피해 금액도 평균 수천만 원에 달하고 있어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피해는 정보를 알고 미리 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의심하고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연락해서 돈 이야기를 꺼낸다면 일단 멈추셔야 합니다. 주변 가족이나 지인에게 먼저 물어보시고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급하게 결정을 내리게 만들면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나 금융기관은 절대로 전화로 송금이나 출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자나 링크를 통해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것도 절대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상하다고 느끼시면 바로 경찰서나 금융기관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조심하고 대비하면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경계하고 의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사기 수법이 점점 진화하고 있지만 그만큼 저희가 지식을 갖고 대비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피해자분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방식으로 사기를 당하셨는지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시는 김순자님은 올해 72세입니다. 오래도록 마트에서 일하며 자녀들 다 키우고 이제는 조용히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계셨는데 낯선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을 구청 사회복지과 직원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김순자님이 정부 보조금 수령 대상자라고 말하며 간단한 개인정보 확인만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목소리는 또렷하고 자신감 있는 말투였고 질문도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김순자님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느끼고 이름과 주소, 생년월일을 말해주셨습니다. 상대방은 이제 확인이 끝났다면서 어르신 명의 계좌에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해킹 위험이 있어 예치금이 필요하니 당장 300만 원을 안전계좌로 옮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도 했지만 전화를 끊으면 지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말에 마음이 급해지셨습니다. 결국 김순자님은 ATM 기기로 가서 말하는 대로 송금하셨습니다. 그날 밤 자녀에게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사기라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때서야 자신이 어떻게 속았는지 알게 되었지만 이미 돈은 사라진 뒤였습니다.
김순자님은 누구보다도 조심하는 성격이셨습니다. 절대 이상한 전화나 문자는 클릭하지 않겠다고 늘 다짐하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사기범들은 그렇게 다짐한 사람들의 심리까지도 알고 접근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말로 신뢰를 얻고 점점 두려움을 심어주는 방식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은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방심하는 순간은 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경계하고 주의하셔야 합니다. 처음 보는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는 무조건 의심부터 하셔야 합니다. 혹시나 정부 기관이라면 공식 번호로 다시 전화하겠다고 말하고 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나 지인에게 꼭 먼저 이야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김순자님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많은 노년층이 이런 방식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지키는 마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이제는 지인을 사칭해서 접근하는 또 다른 방식의 사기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인을 사칭하는 사기 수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수법은 피해자의 주변 사람을 사칭해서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친구를 가장한 문자나 전화로 피해자에게 연락합니다. 처음에는 반가운 말투로 안부를 묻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말합니다. 혹은 스마트폰이 고장나서 대신 송금을 요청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노년층은 상대방이 정말 가족이나 친구라고 믿고 돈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처럼 가까운 사람이 위험에 처한 것 같으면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바로 이 심리를 이용해서 감정을 자극합니다. 문제는 문자나 메신저의 말투가 평소와 비슷하기 때문에 의심을 잘하지 않으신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프로필 사진도 실제 가족 사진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는 메신저 계정을 해킹해서 사칭하는 수법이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신저로 급하게 돈을 요구하는 메시지를 받으셨다면 반드시 전화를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문자로만 대화하지 마시고 반드시 직접 음성 통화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가족이 정말 급한 상황이라면 전화도 받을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평소 가족들과 자주 대화하면서 사칭 메시지가 왔을 때 바로 구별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가족만이 아는 약속어 같은 것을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혹시나 급한 상황이면 특정 단어를 먼저 말하기로 약속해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누군가 사칭하려 해도 금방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노년층이 자주 쓰시는 메신저 앱의 보안 설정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중 인증을 설정해두면 계정이 쉽게 해킹되지 않습니다. 또한 누군가 계정을 탈취한 경우에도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갈수록 치밀해지고 있지만 가족 간의 신뢰와 소통이 있으면 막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믿었던 사람을 사칭한 사기일수록 마음의 상처도 더 크다는 걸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돈을 벌게 해준다고 접근하는 또 다른 방식의 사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에 사는 이정길님은 은퇴 후 소일거리로 주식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인터넷으로 뉴스를 찾아보며 조심스럽게 공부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투자 정보를 알려준다는 전화 한 통을 받으셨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이 금융 전문 컨설턴트라고 소개하며 믿을 수 있는 투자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몇 분만 시간을 내주시면 좋은 기회를 설명해드리겠다고 정중하게 요청했습니다. 이정길님은 처음엔 거절하려 했지만 설명만 듣는다고 하니 부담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며칠 뒤 상대방은 다시 연락해서 지금 투자하면 수익률이 10% 이상 나온다고 강조했습니다. 주식도 아니고 정부 지원을 받는 안정적인 프로젝트라고 했습니다. 이정길님은 조금이라도 노후 자금을 불리고 싶다는 마음에 500만 원을 송금하셨습니다. 처음엔 문자로 투자 수익이 올라가고 있다는 안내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부터 연락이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안내 메시지도 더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정길님은 그제서야 사기라는 사실을 눈치채셨습니다. 지금도 그분은 자신이 왜 그런 말을 믿었는지 스스로가 원망스럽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사기범들은 노년층의 욕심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대신 안정성, 신뢰, 공공성 이런 단어들을 씁니다. 정부 지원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확인되지 않은 투자에 돈을 보내는 순간 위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돈을 보낼 때는 항상 다시 한번 가족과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아닌 다른 가족 이름으로 된 계좌에 넣으라고 한다면 무조건 의심하셔야 합니다. 투자 수익률이 너무 높거나 기간이 짧게 설정된 상품은 대부분 사기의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이나 공공기관에 먼저 문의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만 해도 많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무료로 무언가를 해주겠다는 말로 시작하는 또 다른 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에 사는 박현숙님은 올해 69세입니다. 평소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아 주변에서 무료 검진이나 점검을 해준다는 말에 귀를 기울이곤 하셨습니다. 어느 날 집 앞에서 건강보조기구 체험 행사가 열린다는 안내를 받으셨습니다. 무료로 혈압도 재주고 건강 상담도 해준다는 말에 박현숙님은 부담 없이 찾아가셨습니다. 직원들은 아주 친절하고 상냥한 태도로 노년층을 맞이했습니다. 혈압도 체크해주고 앉아서 제품을 체험하게 하며 건강에 꼭 필요하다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박현숙님은 처음엔 그저 좋다고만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상담이 끝날 무렵 직원이 조용히 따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오늘 안에만 할인되는 제품이 있다며 무이자 할부로 구매할 수 있다고 권유했습니다. 박현숙님은 갑작스럽게 구매할 생각은 없었지만 너무 친절하게 대해준 직원에게 미안한 마음이 생기셨습니다. 게다가 제품을 쓰면 혈압에도 좋고 관절에도 효과가 있다는 말에 혹하셨습니다. 결국 박현수님은 500만 원 상당의 건강기기를 계약하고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며칠 뒤 가족에게 이야기를 꺼냈더니 정식 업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제품은 생각보다 조잡했고 환불도 되지 않는 조건이었습니다. 박현숙님은 자책하며 다시는 아무 말도 믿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는 전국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무료라는 말로 노년층의 관심을 끌고 이후 강제 구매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처음엔 아무 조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끝에는 고가 계약이나 불필요한 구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년층들을 대상으로 한 제품 체험 행사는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름 모를 행사나 장소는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장에서 바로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을 두고 가족이나 주변 분들과 꼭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일에만 할 수 있는 할인이라는 말은 대부분 강매에 가까운 유도입니다. 정말 필요한 물건이라면 다음 날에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일상 속 친절한 접근도 사기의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자녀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예방 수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은 평소 조심하시는 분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조심하시는 분들이 더 큰 피해를 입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안 속는다고 생각할수록 방심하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은 부모님을 지켜드릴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역할이 중요합니다. 사기범들은 노년층에게 직접 접근하기보다는 문자, 전화, 택배 안내 등 일상 속에서 다가옵니다. 그래서 자녀나 손주들이 사기 수법을 먼저 알고 부모님께 알려드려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일은 사기 수법을 자주 이야기해드리는 것입니다. 뉴스에서 본 사례를 함께 이야기하거나 실제 피해자를 보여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자주 쓰이는 표현이나 수법을 반복해서 알려드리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정부 지원 긴급 송금 개인정보 확인 같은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의심하시라고 말씀드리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님 휴대폰을 함께 점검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스마트폰 설정에서 스팸 차단 기능이나 금융 앱의 알림 설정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불필요한 문자나 앱은 미리 삭제해 두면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족끼리 신호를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급한 상황이 생겼다고 연락이 오면 특정 단어를 먼저 말하기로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은 메신저 사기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모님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반드시 자녀에게 먼저 이야기하실 수 있도록 평소 대화를 자주 나누셔야 합니다. 결정을 강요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경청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신뢰가 쌓이면 부모님도 사기 상황에서 먼저 자녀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 생활 속에서 이상한 점이 보이면 바로 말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택배가 오거나 청구서가 이상하게 올 경우 바로 이야기해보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부모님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도 모르셨냐는 말은 부모님 마음을 닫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정보를 나누고 함께 조심하자는 태도가 더 효과적입니다.
이제 노년층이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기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아는 것입니다. 정보를 알고 경계하는 습관만 있어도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절대 먼저 이름이나 정보를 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상대가 아는 척 하더라도 먼저 확인을 요구하는 태도를 가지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누구든지 돈 이야기를 하면 반드시 멈추고 가족에게 물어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정말 급한 일이라면 가족이 직접 와서 설명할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세 번째는 갑작스러운 선물 무료 제공 경품 안내 등에 쉽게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료라는 말 뒤에는 항상 어떤 조건이 숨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하루 이상 시간을 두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충동적인 판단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평소 생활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ATM에서는 항상 뒤를 살피고 비밀번호는 절대 남에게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또한 스마트폰에는 꼭 화면 잠금과 보안 기능을 설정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이나 정부기관은 절대 전화로 송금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누군가 전화나 문자로 돈을 요청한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내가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가까운 경찰서나 금융감독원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부끄러움보다 중요한 것은 내 돈을 지키는 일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도 자주 정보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같이 조심하고 같이 지켜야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지만 우리 노년층도 충분히 지혜롭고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생활 속에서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노후의 평온과 안전은 결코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하고 지킬 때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모든 내용을 주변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지키는 사회가 결국 가장 안전한 사회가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